안녕하십니까. 무릎 보호대, 무릎 보호대인데요. 반도체라는 말을 썼습니다. 식약처에서 반도체 허가, 사람 몸에 좋은 반도체 허가를 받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무릎 보호대인데 반도체, 거기다가요, 요즘 유행하는 파동, 파동을 전사시켰어요. 파동이 또 무엇이냐, 요걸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휴대폰 다 있지만 휴대폰에 전선이 없는데도 우리가 대화를 가지고 통화를 할 수 있다는 거 과거에 상상이나 했습니까? 상상 못했습니다. 그 파동이라고 하는 거는요, 노벨상을 받았던 사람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이 물질이 아니라고 파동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다시 말씀드리면 어떠한 물질에다가 몸에 편안한 파동을 집어넣게 되면은 그 소지만 하고 있어도, 소지만 하고 있어도 그 파동이 자기 몸에 인입이 돼 가지고 계속 전사를 시켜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인터넷에 들어가면요, 요새 파동을 전사시킨 제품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파동을 집어넣었다라고 하는 것은 러시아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고요, 유럽 씨이의 승인을 받았던 제품으로 파동을 인입시키는 것이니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종래의 무릎 보호대는 여기에 온열 정도 들어가 있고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뭐 기타 온열이 좀 됩니다 까지는 상당히 좋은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 제품은 그게 기본이에요. 온열하고 원적외선 많이 나오면서 전원을 꼽게 되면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원을 꼽게 되면은 아까 파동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잘 못 믿으니까 세상에 그 류현진이라든지 또는 연예인들이 많이 차는 목걸이에 보면은 이 제목이 로박입니다. 로박. 로박의 칩을 그대로 목걸이 이거 하나에 십오만 원 가거든요. 허리벨트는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합니다. 목걸이 이 십오만 원짜리를 무려 제가 네 개를 붙여가지고, 네 개를 붙여가지고 무릎에다가 아픈 부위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연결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무릎에다 붙인 다음에 전원을 꼽는데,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휴대폰 보호조 배터리에다가 그대로 연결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꼽기만 하면은 꼽기만 하면은 컨트롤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일 단, 이 단, 삼 단으로 돼서 여기 보시면은 불 일 단, 이 단, 삼 단 들어오게 돼 있죠. 그래서 뜨뜻한 걸 조절하는데, 자, 이러한 기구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로박에다가 전사시킨 칩이 무릎에 붙어 있다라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요. 다 제가 왜 무릎에 관심을 가졌냐면 우리 몸의 인체에 뼈가 이백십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발목 밑에 오십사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발이 약간 삐뚤어지거나 무릎이 아프면요, 허리가 계속 빗나가게 돼서 몸이 다 아프게 됩니다. 여러분, 활 시위가 여기서 일 도만 비틀어져도 관역에 가서 오십 미터, 백 미터 관역에 가면 일 미터, 이 미터씩 떨어집니다. 자, 발의 수평을 잡아줘야 되는데 발의 수평을 잡아주는 두 번째 발목하고 무릎, 두 번째 뼈에 있는 뼈들이 어긋났을 때 그 통증이나 고통은 말할 수가 없죠. 그래서 무릎 아픈 사람들이 병원에 가지고 가장 많은 하는 일이 물을, 물주사 또는 뼈주사를 맞고, 두 번째 좀 심하다면 자식들이 모여서 효도한답시고 무릎에 인공뼈를 집어넣는 경우를 저는 많이 봤습니다. 제가 강원도에서 두 번째로 큰 조양병원의 센터장으로 지낼 때 그러한 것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자, 무릎이 편안한 게 없을까? 침을 맞고 뜸을 뜨고 기타 등등, 뭐 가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몸에, 몸에 뜸을 어마어마하게 떠가지고 이걸 보여드리자면은 저 대한민국에서 저보다 뜸을 많이 뜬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직구를 해가지고 지지고 막 이랬는데 굉장히 이게 고통스럽거든요, 이런 일 자체가. 근데 이 무릎 보호대 칩이 딱 들어가는 순간 스위치만 누르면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이 모습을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착용을 하신 다음에 간단하게 부착이 되죠. 이렇게 충분한 여유로 부착이 되고, 자, 이미 컨트롤 스위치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빨간 불로 해야 되는데 이걸 편안하게 슬쩍 감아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주무실 때 그냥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배터리 충전이 좀 귀찮으신 분은 바로 이 전원을 코드에 꼽아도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편안하게 하시면은 무릎이 되게 시원합니다. 사용하는 시간은요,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최대 일곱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걸음걸이 편안하게 하는데 주사 맞지 마시고 약 먹지 마시고 이 무릎 보호대 하나로 편안하게 즐기십시오. 여러분, 조금만 삐딱해서 걸으면요, 이 차, 삼 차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그 파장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파장, 파동 칩이라는 게 그냥 실리콘 칩에다 파동 넣었다 그래서 요만큼에 보통 삼, 사십만 원, 사, 오십만 원 합니다. 그 칩을 또 혈자리를 알아야 돼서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데 그렇게 복잡하게 사실 필요가 없이요. 그냥 무릎 아픈 데다가 편안하게 이 파동 칩만 갖다 붙이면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릎이, 무릎이 건강해야 온 몸이 튼튼합니다. 여러분, 무릎은 주택이나 건물로 이야기하면 기초입니다. 그 기초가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이 로박 패치를 활용해 가지고 전사를 시킨 제품, 특히 이 로박 패치가 나오기 전에 미네랄이라는 반도체로서 우리나라 식약처 허가를 받은 제품이지만 저희는 이 제품을 의료용 기구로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의료용 기구를 만들어서 제품을 보내다 보면은 공산품 판매하는 식으로 판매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되기 때문에 저희가 편리함을 위해서 뭐 의료용으로 허가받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참고하시고, 여기도 역시 그 제가 브랜드 맹꽁이라는 걸 붙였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질문.